와.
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진승무역 소속의 어썸볼링장 대표 김현범 프로입니다.
오늘 어떤 영상을 시청자분들께 유익하게 알려주시려고 이렇게 나와 계시죠?
일단 뭐 여러분들이 공을 선택할 때 과연 어떠한 공을 선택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되게 이 공의 이름만 갖고 소문만 듣고 이렇게 선택을 하시는데, 본인과 맞는 볼을 선택하기 위해서 나와 있는 정해진 수치를 통해서 나와 잘 맞는다 안 맞는다를 이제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뭐 도구나 아니면 뭐 공식 방법으로 알 수 있는 건가요?
지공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프로들은 공의 제원을 많이 따져요. 첫 번째로 커버 스톡일 거고, 두 번째로는 이제 코어가 비대칭 코어냐 아니냐 뭐 이렇게 따지게 될 건데, 그거 말고도 세부적으로 공을 선택할 수 있는 요소들이 존재하거든요.
네.
대표적으로 우리가 여기에 나와 있는 코드 1이라는 제품을 갖고 한번 설명을 해볼까 해요.
네.
이쁘게 잘 나왔죠?
<laughs> 예.
공이 이쁘다 이렇다고 뭐 좋은 거는 솔직히 아닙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는 공의 코어 모양.
아, 코어 모양도 안 중요한가요?
예, 코어 모양도 솔직히 중요한 건 아니에요. 대신에 코어 모양이 미치는 영향도 있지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여기에 있는 인포메이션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항상 볼이 출시할 때는 이거에 대한 수치를 항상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네.
이 RG 중에서도 항상 15파운드를 기준으로 만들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에 2.50, 0.058 이 두 가지만 핵심적으로만 아셔도, 예, 웬만하면은 공 선택할 때 저희 본인이 원하는 공을 선택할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시청자분들께서 RG값조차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네. 네.
RG값이 뭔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코어의 구조를 수치화 시켰다라고 하는 게 가장 그냥 쉬운 표현인 것 같고요. 그리고 RG differential이라는 뜻은 코어가 그러니까 움직이는 그 힘의 수치라고 볼 수 있죠. 얼마나 많이 떨리냐, 이거를 이제 설정을 하는 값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RG 값은 최소가 2.43 RG, 그리고 최고가 2.80 RG 이렇게 USBC에서 규정해서 출시가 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디퍼런셜은 최소가 0.00, 0.060까지. 네.
그러면은 RG값이 높을 경우 어떤 현상이 일어난가요?
네. RG 값이 높을 경우 2.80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RG 값이 2.80이라고 했을 때 공이 굴러가는 속도가 되게 느리게 굴러가요.
네.
그러니까 대표적인 건 뭐 하우스볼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어떻게 보면은요. 그냥 본인이 10이라는 회전을 줬을 때 10이라는 회전으로 나오는 거죠. 근데 여기서 RG 값이 2.43으로 바뀐다? 그럼 본인이 공을 10이라는 회전을 줬을 때 회전이, 그렇죠, 가속도가 붙는 거죠.
가속도가 붙어서?
그냥 일반 나무젓가락을 던졌을 때랑 망치를 던졌을 때랑의 회전 속도라고 보시면 더 이해하기 편할 거예요.
네. 아, 무게 전달로 인해서 가속도가 붙으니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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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고, RG differential은 코어가 레이아웃에 의해서 공을 던졌을 때 공이 코어가 이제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네. 네네.
그 움직이는 속도를 얘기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아.
예, RG 값이 0.060일 경우 내려가는 속도가 엄청나게 빠를 것이고, 그리고 RG 값이 0.00일 경우 움직이질 않아요. 보통 이거를 설명할 수 있는 거는 삶은 계란인지 아닌지 우리가 구분을 할 때 날계란을 돌리면 안 돌아가요.
네네.
근데 삶은 계란을 돌리면 이렇게 딱 서거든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게 바로 RG 값과 RG 값이 없는 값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탁구공을 돌리는 것과 삶은 계란을 돌렸을 때 탁구공은 제자리에서 도는 건 RG가 0.00, 그리고 삶은 계란이 돌렸을 때 딱 일어서는 그게 0.060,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편하게 이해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RG 값을 봤는데 differential에 대해서 그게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 differential을 뭘로 확인하냐? 안에 들어가시면 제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대표적으로 우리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코드 1이에요.
네.
예, 코드 1이라는 볼은 아까 봤다시피 differential 값이 0.058이라는 수치가 있는 볼인데,
네.
코드 1이라는 볼은 과연 어떻게 flare가 발생하는지 볼 거예요.
네.
자, 지금 이게 회전이 다 만들어진 거거든요. 코드 1이라는 볼은 differential 값이 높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 나오는 게 2분의 1인치 정도가 나오거든요.
오. 네.
여기에 있는 그 0.58, 그러니까 거의 최대치와 근접한 그 differential 값이기 때문에 에 의해서 코어가 떨리는 양이 더 증폭됐다.
네. 네.
볼의 모션이 더 쉽게 본인이 원하는 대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다른 걸로 표현해 드리자면 페이지 3 요걸로 이제 다시 비교를 해보자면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제 볼입니다.
페이지 3 같은 경우는 0.041 정도 되는 differential 값이거든요.
네. 네.
이 differential 값을 여기서 체크를 해보면
오.
확실히 예, 코드 1이랑 다르게 트랙 flare가 좁고 넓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아. 네. 그러네요.
그러면 이제 반대로 여기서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하드볼일 경우에, 그렇죠.
와, 이거 훨씬 넓네. 아, 하드볼. 네.
하드볼일 경우에 어떻게 나오나 한번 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하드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flare가 나오는지 한번 보자고요.
네. 오.
자, 하드볼은 거의 한 줄이에요.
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자, 세 개를 비교해서 보시면은 이게 differential 값이 0.058, differential 값이 0.041, 그리고 differential 값이 0.00 뭐 0 정도 되겠죠. 이거의 정확한 수치는 표기가 안 돼요.
와.
하드볼 같은 경우는요. 이런 flare를 통해서 뭐 wild하게 움직인다, wild하지 않다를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연결고리로 가자면은 회전이 부족하신 분들은 랑권 씨가 선택했을 때 무엇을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회전이 부족하신 분들은 여기 볼을 선택해야겠죠?
예. 그렇죠. 회전을 부족하신 분들은 이걸 선택해야 코어가 일어서는 힘이 빠를 것이고, 회전이 많으신 분들, 뭐 랑권 씨 같은 two-hand 분들은 요거보다는 하나 단계 내려가 있는 이런 볼들을 선택하시면 이제 아무래도 공의 액션이 다르게 나오겠죠.
그쵸. 네. 네네. 네. 저 같은 아마추어 bowler 같은 경우는 스톰이나 이런 신상볼이 나왔을 때 1등급 볼이야, 2등급 볼이야, high performance야, 미드 볼이야 라고 하는데, 그거는 저희는 그냥 단순 디자인이나 그냥 입소문으로만 알고 있었는데 제원이나 코어에 가장 큰 역할이 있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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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렇죠.
이게 1등급 볼이죠? 이게 2등급이고.
1등급. 그러니까 이제 절대로 등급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아요.
아.
왜냐면은 가격 차이는 존재하겠지만, 예, 공마다 이제 들어가 있는 재료값이 다르기 때문에 가격 차이가 나온 것 뿐이지, 골프채도 똑같을 거예요.
그쵸, 그쵸. 네.
3번 아이언이든 9번 아이언이든 똑같은 아이언이야.
네. 네.
비거리가 다를 뿐이에요.
그쵸, 그쵸.
마찬가지로 공도 똑같은 볼이지만 코어의 RG 값에 의해서 이건 비거리가 아닌 훅의 진행 방식이 조금씩 다르다.
네.
그래서 우리는 볼백에 볼을 많이 들고 다닌다.
그쵸. 다 다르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일반 two-hander분들이 당연히 개인 기량이나 역량에 따라 뭐 구속도 다르고 롤도 다르겠지만 two-hand bowler들이 사용하기에는 RG값이나 뭐 제원들로 봤을 때 좀 적합한 볼이 뭐가 있을까요?
네, 그렇죠.
요즘 나오는 볼에서.
자, 일단 첫 번째로 얘기를 드리자면 스피드가 느리다.
네. 네.
예, 스피드가 느린 two-hand다.
네.
그런 분들은 웬만하면 high RG 볼을 선택하세요. 예, 웬만하면 high RG 볼을 선택하는 게 좋아요.
아, 그럼 반대로 생각하시는 거구나.
그죠? 그러니까 RG 값이 높을수록 회전이 10이라는 회전을 주면 10이라는 게 돌기 때문에 공의 움직임이 적어질 거라는 거가 이제 제가 설명해 드리고 싶은 거고, 스피드가 많은 분일수록 내가 10이라는 회전을 똑같이 줬을 때 스피드가 빠르니까 그만큼 회전력을 발생해야 하니, 스피드가 느린 분들 말고 빠른 분들은 RG 값이 낮은 걸 선택하시면 좋을 거고요.
네. 아. 네. 그쵸.
대표적으로 two-hand 분들은 디퍼런셜 값을 0.050 이하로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네.
어느 정도 숙련되신 분들이나 뭐 스피드가 빠르신 분들은 제이슨 벨몬트도 코드 1을 쓰기도 하고, 지금 뭐 two-hand들도 뭐 코드 1 이런 것들을 다 쓰기도 하죠.
네. 네. 그쵸. 네네.
하지만 그게 안 맞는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죠. 왜냐면 레인 패턴에 의해서 맞출 수 있겠지만, 되도록이면 본인이 잘 맞는 볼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등급이라는 것보다 수치적인 것에 좀 더 집중을 하시는 게, 하나 진짜 대표적으로 좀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게 IQ라는 볼이에요.
네, 맞아요. 그쵸. 네. 아, IQ 있을까요, 혹시?
예, IQ라는 볼이 이제 여기에 자막 뭐 이렇게 하나 올려주세요.
네.
예.
네, 알겠습니다.
IQ라는 볼이 왜 제가 추천을 해드릴 수 있냐면, IQ라는 볼은 RG 값은 2.48로 되게 낮아요.
네.
예, 낮아서 회전 속도가 되게 빠른 대신에 differential 값은 0.027, 이 phase보다 더 낮은 거예요.
아. 네.
그러면 IQ 같은 경우는 플레어가 되게 좁게 나오거든요.
아, 그쵸. 이것도 지금 좁은데?
예, 그렇죠. 좁게 나온다는 거는 말 그대로 무슨 뜻이냐?
음.
RG가 낮고 differential도 낮기 때문에 two-hand들이나 회전이 많으신 분들이 쓰기 진짜 좋은 볼이다.
네. 음.
그래서 IQ라는 볼을 뭐 회전 좀 있으신 분들은 되게 좋아해요. 예.
아, 그 사람들이 명볼이라 하는구나, 그래서.
그렇죠. 명볼이라 하는 이유는 거기에 대한 옵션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쉽게 얘기하면 SUV에 뭐 twin charger 엔진이 들어간 엄청나게 빠른 뭐 그런, 본인이 연결고리를 해서 상상력을 펼치셔야 공을 선택할 때 좀 더 쉽게 선택할 수 있는 거죠.
<laughs> 네. 아.
자, 이렇게 이제 RG 값이랑 differential 값을 이제 배워봤으니까 더 이상 볼의 소문으로만 이 공이 좋다 안 좋다 뭐 결정하지 마시고 본인한테 진짜 맞는 볼의 제원이 어떻게 나와 있는지 그거를 항상 체크하시고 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laughs>
여러분 모두들 현명한 소비자가 되길 바라면서 김현범 프로님께서 이렇게 좋으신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다들 따져보시고 현명한 소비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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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